꿈꾸던 미래가 옵니다. 바랐던 자동차가 현실이 됩니다. 환경, 안전, 비용까지 고려한 상상 속 미래 자동차의 시대, 이제 현실이 됩니다. 2025년 4월 버추얼 센터의 기술이 어제와 오늘, 오늘과 내일을 연결하며 미래 모빌리티 세상을 움직입니다. 지금 자동차 산업은 대전환기를 맞고 있습니다. 우리에겐 속도와 기술력이 필요한 시점, 경남은 이에 발맞춰 자동차 부품 기업의 기술 개발과 성능 평가를 지원하는 스마트하고 효율적인 미래 자동차 기술 혁신 단지를 시작합니다. 2022년부터 시작된 미래 자동차 생태계 조성 사업 1단계 버추얼 기반 부품 고도화, 2단계 열관리 시스템 사업화 플랫폼, 3단계 초안전 주행 플랫폼까지 2028년까지 차례로 구축됩니다. 그리고 오늘 그 첫 관문인 미래자동차 버추얼 센터가 시작됩니다. 우리는 버추얼 트윈에서 해답을 찾았습니다. 가상 환경과 실물을 결합하여 설계, 해석, 검증을 한 번에 지원하는 미래형 R&D 플랫폼 버추얼 기반 부품 고도화 사업. 1단계인 버추얼 센터는 디지털 트윈 기술을 활용해 부품의 연구 개발부터 최종 성능 시험까지 한 곳에서 지원합니다. 경남 도내 섀시 및 powertrain 기업은 완성차 수준의 기술을 이제 직접 경험하고 도약할 수 있습니다. 곧 이어질 이 3단계 사업은 완전히 새로운 자동차 산업 지도를 그려갑니다. 사람과 기업, 기술과 실력이 만나는 디지털 엔지니어링 중심 도시 경남. 미래자동차 기술혁신단지는 글로벌 시장 선점과 지역 기업 성장을 함께 실현합니다. 이제 버추얼로 설계하는 미래자동차 산업의 시작. 지금 이곳 미래자동차 버추얼 센터에서 문을 엽니다.